우리는 내가 대충 판단받는 것은 매우 싫어하면서 남은 단순하게 대충 판단해버리기 쉽습니다. 마치 바리새인 시몬처럼 말입니다. 저는 그런 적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자기 잘못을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사람이 주님 앞에 나온 마음은 나의 들보로 가려서 보지 않고 그 사람의 잘못만 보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을 싫어하면서 나 이 사람하고 같이 일하고 싶지 않다고, 나 이 사람 별로라고, 싫다고 말했습니다. 주님은 이런 틀린 저의 마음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비와 사랑을 가지고 회개하러 나온 사람을 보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임을 기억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눈에 믿음 없음의 들보가 끼어 있을 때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먼저 튀어나가게 됩니다. 그 사람의 회개의 길을 내가 방해하고 막아서서 실족하게 만들게 됩니다.